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떤 사람의 과거가 궁금하면 현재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보아라. 또 어떤 사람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그 사람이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아라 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과거에 의해서 현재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과거에 의해서 현재 만들어졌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우리의 과거에 무엇이 현재 우리를 만들었을까? 그것은 판단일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면서 그 판단의 결과가 우리의 행동을 만들고 또 그 행동이 모여서 현재 우리의 인생을 형성하고 있죠. 그럼 우리는 무엇으로 판단을 할까요? 결국 마음일 겁니다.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이 뇌에 있습니까? 심장에 있습니까? 마음이 뇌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예. 예. 아니, 나는 마음은 이 콩닥콩닥콩닥 뛰는 이 가슴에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예, 그 심장이라고 하면 마음 심자, 이 장장자죠. 그래서 마음이 담겨 있는 장이다 라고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심장에 있다면 심장 이식 수술을 하면 마음이 바뀝니까? 안 바뀐단 말이죠. 그렇다면 만약에 뇌가 없어진다면 마음이 생길까요? 예를 들어서 치매는 마음이 지어지는 병이죠. 치매는 뇌의 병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마음이 주로 어디에 있습니까? 주로 뇌에 있습니다. 마음은 우리의 자아를 만들고 또 뇌는 우리의 자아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을 하는 핵심 기관이죠. 우리는 뇌를 통해서 모든 사고와 행동을 만듭니다. 뇌는 이 생명중추인 뇌관과 감정중추인 이 변연계, 그리고 의식중추인 이 신피질, 그리고 의사집행기관인 이 전전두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뇌의 구조가 결정적으로 하는 일은 긍정과 부정을 판단한다든지 좋고 싫음을 판단을 한다든지 또는 이익과 손해, 옳고 그름, 이런 모든 판단을 만들어서 결국 뇌는 우리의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끊임없이 무엇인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뇌는 우리의 체중의 2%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섭취하는 에너지의 20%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호흡하는 산소의 25%를 사용을 합니다. 뇌는 1000억 개의 신경세포와 수백조 개의 시냅스를 통해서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만드는 그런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죠. 경영의 구루인 피터 드러커는 경영이란 효과성과 효율성을 다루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체 기관 중에서 효과성과 효율성을 다루는 유일한 기관이 바로 뇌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가장 힘든 게 무엇일까요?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소통이 그렇게 힘든 것일까? 그죠? 결국 소통이 잘못되면 갈등이 일어나고, 갈등이 커지면 분쟁이 생기고, 국가와 국가 간, 민족과 민족 간에는 전쟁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죠. 왜 그렇게 소통이 어려울까? 결국 소통이 뇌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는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는 크게 세 단계의 소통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소통은 이 신뢰의 소통, 두 번째는 감정의 소통, 세 번째가 의사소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첫 번째 소통, 두 번째 소통을 그냥 넘기고 세 번째 의사소통부터 시도하려고 하죠. 그래서 무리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소통을 원한다면 먼저 신뢰의 문을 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이 감정의 문을 다시 열고, 그 다음에 이해를 따지는 논리적인 소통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우리가 말하는 좋은 삶이란 뇌의 기능을, 뇌의 성능을 올바르게 활용한 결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국은 이제 결론이 뇌생남, 뇌세녀로 끝났습니다. <laughs> 그렇죠? 뇌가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주셨는데 그러면은 뇌를 어떻게 경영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이거를 발전시키고요?
제가 이제 이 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첫 번째가 아침을 잘 먹는 겁니다. 예, 아침은 우리 몸이 먹는 게 아니라 뇌가 먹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 당분이 많이 들은 특히 이제 그런 이당류의 음식들을 제대로 아침에 반드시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는 가능하면 유산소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
아, 유산소 운동.
예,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뇌에 영양분과 신선한 산소가 듬뿍 든 혈액이 공급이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반드시 한 10분 정도 점심 후에는, 식사 후에는 좀 수면을 취하는 게 좋겠다.
네. 아, 낮잠을 자라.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저는 뇌를 좀 개발해라 그래서 사실은 뭐 책을 읽거나 뭐 지식적인 부분을 얘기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내 그 어떤 뇌 자체를 좋은 상태로 유지하고 이거를 개선해라라는 의미시네요, 어떻게 보면.
예, 뇌는 일종의 하드웨어죠.
네. 하드웨어.
하드웨어에서 생산하는 이 소프트웨어가 우리 정신적인 기능일 텐데요.
네네네.
결국 하드웨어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사실은 아까 말씀하셨던 그 세 가지, 뇌를 위한 세 가지가 매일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일종의 습관이잖아요.
네.
사실 그런데 되게 수많은 사람들이 경영을 위해서건 자기 관리를 위해서건 이 습관을 들이기가 참 어렵다고 알고 있어요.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이 습관을 들이는 데 좀 도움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중요한 것은 이 성공적인 습관을 우리 인생에 담는 거. 그런 습관에 의해서 성공으로 자동적으로 나가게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그 근육세포의 시스템이나 이 뇌의 시스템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훌륭한 복근을 만들려고 할 때 끊임없이 반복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 반복해서 생각을 하는 게 좋다. 예, 예, 그렇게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우리 뇌에서 여러 가지 이 기억 학습에 도움이 되는 신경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고, 그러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그런 일을 계속 하고 싶어 하게 되고, 그것을 반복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고, 그 성공 습관이 결국은 우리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견인하는 그런 이 동기 경로가 되겠죠.
오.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온 단어가 되뇌이다라는 단어인가 봐요.
야, 역시 아나운서답네요 또.
그렇습니다. 되뇌이다.
그러니까 그죠. 거기 뇌가 뇌잖아요.
맞습니다.
되뇌이다.
맞습니다.
아, 그 뇌가 그 뇌인가요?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대뇌가 대뇌가 제대로 학습이 일어나려고 하면 되뇌어야 한다.
그러니까 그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훌륭하신 표현입니다.
지금 딱 생각해 보니까 그 단어인 것 같아요, 느낌상. 예. 자, 혹시 어떤 분 질문 있으세요? 예, 예. 자, 나와 주시죠.